안녕하세요. 작은 새와 함께하는 성경 히브리어 백십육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도 발음 연습 해보겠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는 그 우리말의 시옷 소리인 쉰에 대해서 배웠다면 이번에는 점이 오른쪽에 위에 있죠? 이거는 쉬 발음입니다. 영어의 쉬 발음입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샤, 샤, 쉐, 쉬, 쉬, 쇼, 슈, 슈, 쉐, 쉐, 사, 사, 세, 시, 시, 소, 수, 수, 세, 세. 네. 아, 맨 위에 제가 혹시 그 잘못 읽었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맨 윗줄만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쇼, 슈, 슈, 쉐, 쉐. 네. 그 방금 읽은 맨 윗줄은 다기시, 다기시라고 하나요? 예, 다시 오른쪽 끝에 있었어요. 이거는 쉬 소리고 두 번째 줄, 그다음에 마지막 줄은 왼쪽에 있습니다. 이것은 우리말의 시옷 소리이죠. 샤루, 사루, 마슈, 사무, 라슈, 사수. 두 번째 줄입니다. 쉐니, 소네, 쉬시, 시시, 샤부, 시바. 세 번째 줄입니다. 보슈, 쉬리, 쇼리, 샬라후, 할라슈. 네 번째 줄입니다. 쉬케후, 히, 헤, 슈, 가레, 슈, 샤가루, 사가부. 다섯 번째 줄입니다. 샤바투, 세이, 파, 티. 아, 지금 바, 아, 밥은 맞네요. 저는 카프처럼 보였는데, 예, 밥은 맞습니다. 세 번째 단어입니다. 샤하후, 라하슈, 하셸루. 마지막 줄입니다. 시베루, 시베루, 비세루, 시헤투, 헤레누. 네. 지금도 뭐 아주 이렇게, 어, 유창하게 발음하고 있지는 않지만 처음에 히브리어를 접했을 때의 느낌하고는 너무나 다른 느낌이에요. 예, 떠듬떠듬 읽지만 그래도 읽어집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